큰일 났다 이거. 으아, 잠깐만요. 자, 오늘도 한번 어제 못한 이 그지같은 <laughs> 아, 업적 달성 왜 이렇게 어려운 거야 진짜. 아, 너무 어렵습니다. 일단은 세이브하면 안 되고 <laughs> 아오니한테 죽으면 안 되고 한 번에 깨기. 아, 어제 자일리톨에서 죽어가지고, 아, 자일리톨 실수를 해가지고 너무 긴장한 탓에. 아, 또 별채야. 아, 잠깐만. 근데 저기서 피할 곳이 좀 애매해요, 저기가. 피지컬로 피해야 돼, 저기서는. 진짜. 숨을 곳이 있던가? 아, 여기 아니지. 아, 나 뭐하냐. 아씨, 멘탈이 깨졌나봐, 벌써. 이러면 안 되는데. 어쨌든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시즌 3호, 오늘자 시즌 3호입니다. 정확하게 몇 호인지 모르겠어요. 6호인가? 피아노방부터 열게. 아니, 피아노, 아, 맞네. 침실 열어가지고 피아노방부터 열게요. 안 나오나? 안 나오네? 왜 안 나오지? 뭐 안 나오면 나야 좋지 뭐. 아이씨, 깜짝이야. 이씨, 화장실에서 나오냐 무슨. 깜짝 놀랐네. 화장실에서도 나오는구나. 이제 나가가지고 타케시방 가면 되겠지? 손수건을 들고 여기 들어가서 세제를 묻히고 부사일.
여기까지 쫓아오냐? 쫓아오네? 아니, 아오니가 아니고 타쿠로가 오는데요? 아이씨. 아니, 밖에 있는 타쿠로는 못 봤습니까? 왜 나한테 그래? 보자. 그러면은 여기서 요거 941이었죠? 6, 1, 9. 아니, 9가 아니지 이거. 1, 4, 1, 4, 1, 6. 여기에 아오니를 불러서 피아노방까지 또 가죠. 오케이. 그 다음에 라이터를, 아, 이 몇 번째냐 진짜. 네. 시즌 6번째 지하 감옥실? 아, 6번째는 아니구나. 지하 감옥은. 하... 너무 어렵고. 뚱땅땅땅땅땅땅. <laughs> 몇 번째 먹히는 거냐? 아, 먹히는 게 아니지 정확하게는. 몇 번째 아오니 동료가 되는 거냐?
따당 따다다당 따당 띵. 더블 아오니! <laughs> 아오니 쌍둥이! 야씨, 둘이 겹쳐오는 거 봐라. 오케이. 원래라면 여기 오른쪽도 가야 되는데 그냥 스킵했어요. 여기 비밀번호는 고정이라. 아씨 깜짝이야. 왜 오냐? 깜짝 놀랐네. 씨. 왜? 억울해? 원래 혼자 나타나야 되는데 둘이 나타나서 억울해? 억울해? <laughs> 우강왕! 한 번 더 나와. 안 나오냐? 왜 안 나오지? 왜 안 나올까요? 이 타케시를 만나는 게 그건가? 쨍그랑. 왜 깜짝이야, 이씨. 위에 가면은 나올 줄 알았단 말이지. 그냥 앞으로만 가도 나오네. 전구를 얻었다. 인형을 얻었다. 인형을 놓고 라이터를 틀고.
번호가 뭔지 한번 볼까요? 290. 이번엔 290이네요. 여기서 나오겠지? 그래, 나올 줄 알았어. 계속 쫓아와봐. 쫓아와봐. 타케시방까지 갈 거지롱. 갈 필요가 없었지, 타케시방을. <laughs> 파란 돌 하나, 빨간 돌 하나, 슬똑. 인형의 머리를 얻었다. 전구를 심어주고, 여기 일단 불 꺼주고, 여기에 요거 한번 해주고, 아유, 미카가 한번 나오고, 한번 따돌려줘야죠. 그러면 이게 층마다 헷갈려. 이게 바로 옆으로 가지는 것도 있고 바로 안 가지는 것도 있고 이래가지고 헷갈려. 자꾸만 다리가 걸려. 290이었지. 됐어. 아, 몇 번째냐. 이거는 한 시즌 한 4, 5 정도 되겠는데. 4, 5 책갈피? 3호인가? 여기까지 온 거는? 이거 책갈피 안 쓰고 이거 될라나? 한번 실험해볼까? 1, 2, 3, 7. 되네?
이거 원발은 먹어야 돼요. 원발은 무조건 먹어야 돼. 열쇠가 되기 때문에. 식초. 빨. 노. 노. 아니요. 하. 노. 빨. 스. 하, 거의 다 왔다. 여기서 근데 왜 혼자 탈출하는 건 엔딩은 왜 없앴을까? 6.23에서. 냠냠냠 맛있다. 하, 왔다. 다시 별채 <laughs> 왔다. 다시 별채로 간다. 하... 아오니가 나왔을 때 잠깐만, 여기 문 열려있지. 여기 장롱 여기 한번 이용해볼까? 이번에는.
아, 늦었을 것 같은데 이거. 뭐야, 바로 없어지네? 왜 바로 없어지지? 이런? 어이, 깜짝이야. 아씨, 깜짝 놀랐네. 아씨, 깜짝이야. 씨. 아, 진짜 깜짝 놀랐어. 씨. 여기지. 주사위를 먹든 먹고 들어가든 이거 하든 어차피 아오니는 들어옵니다. 435263이던가? 아, 435162. 또 나오나? 안 나오네. 4, 3, 5, 1. 아니요. 6, 2. 스르르르. 나올 수도 있어요? 이거 봐봐. 아, 참 어렵다 어려워. 갑자기 튀어나와서. 3045였지 여기. 어디 있어 라이브. 서재 열쇠.
아, 여기 자일리톨이거든요. 그림이 걸려있다. 왜요? 큰일났다 이거. 으아, 잠깐만요. 오, 잠깐만. 오. 야야야. 이거 씨. 아, 자일리톨 씨. 아이씨, 미카야. 야야야야, <laughs> 뭐하냐 뭐하냐 뭐하냐. 왜 안 나와? 언제까지 쫓아올 거야? 요거 들고 가자. 온 김에. 어휴, 미치겠다 지금. <laughs> 지금 심박수 겁나 올라가 있을 거야 진짜. 얘네들 그러니까 전부 다 실험체라는 거잖아 이거. 아, 맞다. 그거 안 뺐구나. 줄사다리 그거 안 했다. 맞다. 줄사다리 그거를 했어야 됐는데. 일단 얘 따돌리고.
오케이. 어이구 어두워 씨. 됐다. 거의 다 왔어요. 긴장의 끈을 놓지마. 지금 이거요. 한 7트? 7, 8트? 됐어! 끝났어! 아이고. 됐다. 그쵸? S등급 달성하기 그런 거니까. S등급 한 번도 안 죽고 클리어 화면 보기 이런 거였으니까. 근데 S등급이 될라나? 따당 땅땅 땅땅땅 땅땅. 냠. <laughs> 아이고 힘들었다. 아유 힘들어. 너무 힘들다. 아 진짜 별채 쪽에서 너무 진짜 심장이 터져버릴 것 같아가지고 계속 <laughs> 너무 긴장돼가지고. 3배속이요? 3배속 오늘 할까? 3배속 어차피 저장하면서 해도 되잖아.
완전 해피. 아오오니 본편에서 한 번 더 game over 되지 않고 게임 클리어 화면 보기. S등급 나왔네. 초월자까지 다 땄네. 4개. 엘리트 생존자, 파격적인 생존자, 초월자. S. 요렇게. 캬, S등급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요것도 S등급. 자, 이렇게 해서 업적 달성은 끝.